자, smite, smite는 일단 그 방패 디펜스랑은 연관이 없어요. 연관이 없고, 그 팔라딘 방패 보시면 강타 그 데미지가 있으면 데미지가 여기 보이시면은 강타 피해라고 있죠. 강타 피해. 강타 피해라고 있습니다. 강타 피해. 강타 피해라는 게 있어요. 세이크리드타아지 같은 경우는 지금 구십구에서 백오십이 달려있죠. 네, 세크 같은 경우 구십구에서 백오십, 구십구에서 백오십. 요걸 보시는 거예요. 요걸. 네, 요걸 보시는 거예요. 요게, 요게 이제 강타 스킬을 썼을 때 이 데미지가 기본 베이, 베이스가 되는 거예요. 베이스가. 근데 그 세이크리드타아지, 그 다음에 세이크리드론다쉬, 그 다음에 음, 자카럼, 뭐 쿠라스트, 쿠라, 그 다음에 볼텍스 쉴드. 요 순서대로, 요 순서대로 데미지가 제일 강해요. 그러니까 요, 요, 요 데미지부터, 요, 요 데미지부터 이렇게 쭉 나가신다고 생각하시면 돼. 결국에 내가 강타 효과를 제대로 내려면 이 볼텍스 쉴드를 써야 됩니다. 실제로 볼텍스 쉴드를 써야 돼요. 이게 가장 강타 피해가 높아요. 피해가 높음. 근데 여러분들 이제 방패를 보실 때, 팔라 방패를 보실 때 저한테 가장 많이 물어보는 게, 팔라 방패를 보실 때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거, 그 그냥 타이지나 타아지나 아카란 타이지 모든 저항 사십오를 주셨는데 이거 팔리는 걸까요? 로얄 쉴드 에테 모저 모저 사십오 주셨는데 주셨는데 이거 팔리나요? 그, 그 타아지나 그다음에 아카란, 아카란이 붙거나 로얄이 붙거나 이런 잡다한 이름들, 이런, 이러한 것들은 그냥 줍지 마세요. 네, 줍지도 마시고 뭐 팔려고 시도하지도 마세요. <laughs> 시도하지도 마세요. 그리고 거래 사이트에 거래 사이트에 로얄 쉴드, 그리고 그냥 아카란 타이지 뭐 가격 비싸게 올라온 거 있거든요. 가격 비싸게 올라온 거 있어요. 많아요. 심지어 많아. 심지어 많아. 이런 거에 낚여서 구매하지도 마시고, 이런 거에 낚여서 절대 구매하지도 마시고 팔지도 마세요. 네. 상대방에 대한 예의가 아닙니다. 무조건 엘리트 계열만 쓰세요. 엘리트 계열만 쓰세요. 무조건. 네, 세이크리드, 세이크리드 붙은 거. 그러니까 저기 위에도 써놨죠. 세이크리드타아지, 세이크리드론다쉬, 그 다음에 자카럼 쉴드, 쿠라스트쉴드, 그 다음에 볼텍스 쉴드. 하나, 둘, 셋, 넷, 다섯 거. 이게 요거, 요거만 쓰시면 되는 거예요. 요것만 주워, 일단. 요것만 주워요. 네. 여기만 줍고, 이거 외에는 줍지 마. <laughs> 아무것도 줍지 마. 방상 십오 퍼센트에 모든 저항 사십오가 막 붙어갖고 막 에테까지 주웠는데 아카란 타이즈야. 그냥 버리세요, 그냥. 예, 그냥 버리세요, 그런 거. 그냥 무조건 엘리트 계열만 쓰세요. 엘리트 계열만. 예, 세이크리드 붙은 거, 그 다음에 자카럼, 쿠라스트, 그 다음에 볼텍스. 네, 볼텍스 쉴드. 요런 것만 주우시고, 일반 영혼은, 일반 영혼 제작, 영혼, 영혼 방패 제작은 뭐 사십오짜리로 제작하면 좋지만, 보통은, 보통은 초반에, 초반 애들 많이 쓰고, 많이, 초반 애들 많이 만들잖아요. 얘는 정말 맨땅이다. 음, 맨땅이다. 이러면은 삼십오 이상만 넘어도 그냥 만드세요. 네, 저, 완전 초반이면. 초반에 맨땅이면. 이거 구하기 정말 힘듭니다. 초반, 완전 초반에 맨땅이면 요거 삼십오 이상 넘는 거 구하기 힘들어요. 네, 그러니까 그냥 만드시고, 만드시고, 또 거기서 파밍, 또 거기서 파밍 하시면서 업그레이드 해나가면 되는 거예요. 해 나가면 된다. 어, 그러면 결국엔 나중에 좋은 템들 또 구하고, 어, 뭐, 좋은 방패로, 좋은 방패로 또 교환도 하자면 하면 되잖아요. 교환하면 되니까, 어, 영혼 방패는 천천히 업그레이드 해나가셔라. 업그레이드 해나가시고, 그 다음에 내가 횃불, 그 다음에 우버. 우버는 사실 뭐 그냥 승진으로 안 따도 굳이 되긴 하는데, 그냥 팔라딘 하실 분들 어차피 횃불하고 우버 다 같이 생각하고 계시니까, 내가 횃불하고 우버 할 때 영혼방패 가능한가요? 영혼방패 가능해요?
가능해요? 라고 항상 물어보시는데 이거 가능합니다. 네, 이거 가능해요. 네, 영웅방패로 사냥 가능해요. 단지 뱀파장 필수입니다. 네, 뱀파이어본 글러브요. 네, unique 뱀파이어본 글러브. 이게 왜 필요하느냐? 자, 강타, smite라고 하는 거는, smite skill은 그 방패로 때리잖아요. 방패로 막 때리잖아요. 근데 링에 달려있는 그 피흡, 마흡이 적용이 안 돼요. 스킬 자체. 링에 달려있는 피흡, 마흡이 적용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타격 시 몇 퍼센트 확률로 그 life tap, life tap 주문 시전, 요 옵션이, 요 옵션이 있어야 돼요. 요 옵션이 반드시 필요해요. 이걸로만, 이걸로만 피흡이 가능합니다. 이걸로만 피흡이 가능해요. 그리고 그 smite 같은 경우에 마나 없으면 칼 휘두릅니다. 마나 없으면 칼을 휘둘러요. 이거 횃불 따다 보시면은 느끼실 텐데 몹들에게, 몹들에게 그 둘러싸이, 둘러싸여 있으면은 안 보여요. 안 보여. 캐릭, 내가, 내가 지금, 내가 지금 방패로 때리는 건지, 내가 칼을, 내가 마나가 없어서, 마나가 없어서 칼을 휘두르는 건지 안 보여. 그래서 특히나 바알 잡을 때, 바알 잡을 때는 마나 관리 필수입니다. 마나 관리 필수. <clears throat> 자, 그리고 방패 잠깐 더 얘기를 하자면, 방패 잠깐 더 얘기를 하자면, 얘기를 하자면, 왜 횃불 딸 때나, 횃불 딸 때 망명, 추방이죠? 추방이 왜 좋느냐. 자, 보시면 여러분들 이 방패에는 지금 현재 방어력이 백이밖에 안 되잖아요. 네, 세이크리드 타지인데 방어력이 백이야. 일반 영웅은 방어력이 백이, 백이에요. 더 올라갈 수 있어요. 뭐 백, 어느 정도냐? 어, 백오십팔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백오십팔까지. 최대 백오십팔까지 올라갈 수 있어요. 최대, 최대 백오십팔까지는 올릴 수 있어요.
올릴 수 있어. 근데 이걸 망명을 껴주잖아요. 망명을 껴주면 일단 기본 베이스가 에테잖아요. 예. 그럼 방어력이 방어 방어력이 오십 퍼센트 상승이에요. 일단은 오십 퍼센트 상승이에요. 자, 이거는 방어력이 팔백육이에요 지금. 네, 이거 방어력이 팔백육이에요. 여기에, 여기에 뭐가 좋냐면은 일단은 십이 레벨에서 십육, 십육 레벨 인내 오라 효과가 적용이 되고요. 오라 효과가 적용, 방어력 뻥튀기, 음, 요거 두 개. 그 다음에 타격시 십오 퍼센트 확률로 오 레벨, 그리고 타격시 십오 퍼센트 확률로 오 레벨, 생명력 추출 시전. <clears throat> 요 옵션 때문에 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특히나 그리고 망명을 왜 에테에다 만드냐면 여기 보시면 내구도 일 회복이 있어요. 내구도 일 회복. 여기 아, 맨 아래에 보시면 내구도 일 회복이 있어요. 그리고 스마이트 기술은 방패 내구도가 안 깎여요. 내구도가 안 깎이고, 어, 특이하게 검, 내가 들고 있는, 내가 들고 있는 무기 내구도가 닳습니다. 내구도가 닳아요. 그래서 페이지작, 페이지작 고뇌를 쓰면 <clears throat> 페이지 베이스는, 베이스는 내구도가 없기 때문에 뭐 내구도 상, 내구도 신경 하나 일도 안 써도 돼요. 일도 안 써도 돼요. 네, 용진이 어서 오세요. 그리고 고뇌의, 고뇌, 고뇌 옵션 중에 피해 있죠, 피해. 우리가 이 피해 띄우려고 엄청 노력하잖아. 플러스 삼백사십에서 사백까지 붙잖아요. 네, 이거 옵션 붙잖아요. 이 옵션이 <clears throat> 이 옵션이 자, 아까 저 방패 보셨죠? 여기 세이크리드타아지, 네, 세이크리드타아지 강타 피해가 이십에서 칠십 붙어 있는 거. 네, 잠시만요.
나 아까 뭘 끼고 있었는데 그 강타 효과가 높았지? 이십이에서 칠십. 자, 이 옵션이 그 아까 보셨던 방패에 붙어있는 이십이에서 칠십 강타 효과 있죠? 강타 효과 여기에 그대로 플러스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고뇌를 들고 있으면 있고 옵션이 뭐 플러스 삼백오십이라고 치자, 치자고요, 여러분들. 고뇌 옵션이 뭐 삼백오십이야. 어, 하급이죠. 이러면, 이러면 뭐 고뇌 중에서 하급이죠. 삼백오십짜리를 차고 있다고 쳐. 그럼 저 옵션이 이십이 플러스 삼백오십, 삼백오십에 <clears throat> 칠십 플러스 삼백오십 요렇게 그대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대로 들어가요. 그래서 고뇌 들고 횃불 따는 게 겁나 빠른 겁니다. 뭐 제 아무리 강타 효과 뭐 많이 맞추고 횃불 따는 거 어, 따지긴 하는데, 고뇌 플러스 사백짜리, 사백짜리 들고 기욤 뚜껑에, 기욤 뚜껑에 선혈기수, 선혈기수 맞추고 이러면, 이러면 강타 효과 오십 퍼센트죠. 강타 효과 오십 퍼센트. 네, 이러면 강타 효과 오십 퍼센트야. 그냥 이거 들고, 이거 들고, 그 다음에 만약 방패도 볼텍스다. 어, 방패도 만약 볼텍스 쉴드로 쓰고 있다. 쓰고 있다? 이러면 횃불 이 분 안 컷입니다. 그냥 이 분 안 컷. 이거는 근데 이 분 안 컷 같은 경우는 이건 컨트롤이, 컨트롤이, 어, 기본 베이스로 깔려야 돼요. 베이스로 깔려야 돼요. 근데 그냥 초보자가 잡아도, 초보자가 잡아도 오 분 안짝으로 잡을 수 있다. 어, 오 분도 안 걸려. 오 분도 안 걸려. 어, 오 분도 안 걸려. 그리고 여러분들 방패, 저 smite, smite 스킬은, 스킬은 reach가, reach가 존재해요. Reach가. 음, 길이죠, 길이. 음, 길이가 존재해. 이야, 무조건. 그래서 가까이 붙어야 돼요. 이거, 이거 스킬 써줄 때 무조건 몹 가까이 붙어야 돼. 몹 가까이 붙어야 강타가 다 들어가요. 그러니까 내가 막 이렇게 약간 거리 두고 때리겠다 이렇게 하지 말고 무조건 몹한테 가까이 붙어서 때려. 어, 겨드랑이 냄새 맡으면서 때리란 말이야. 그렇게 하시면 돼요.